러마 에스투 이슈님이 반팔 입고 오라니깐.
그냥 입었어. 아, 반팔 입고 오라고?
러마 에스투 이슈님이 왜 나시 입고 왔어?
왜 나시 입고 왔어? 어? 오빠들이 바꿔줄 거 아니야?
러마 에스투 이슈님이 십팔 원더우먼 나올 때까지 쏘자.
원더 순서? Up down 한 번으로 갈게. Up.
뭐요?
왜? 다음 의상도 예뻐. 어! 안녕.
한두 번이 아니야.
<laughs>
어? 경찰서 하고 싶어!
안녕, 나 왔어. 어! 이거 되게 귀엽지? 어! 자, 그러면 나 옷 갈아입고 올게. 짠! 예쁘지?
러마 에스투니아님이 표정이 겁나 어색해.
별로 안 어울리나? 잘 어울리지 않나? 안 어울리나? 나왔어!
이런 같은.
<laughs> 나왔어, 나왔어. 아, 이거, 이거는 크롭티. 요렇게 생긴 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러마 에스투 이슈님이 나는 그만 가야지.
어, 뭐야! 도리 오빠 진짜 나갔어! <laughs>
안 돼!
도리 오빠
안 돼!